세 번째 손가락에는 전류, 두 번째 손가락은 자기장. 그럴 때 발생하는 힘의 방향은 엄마, 엄마, 엄지손가락이 되지. 맞죠? 아닌데요. 다리, 다리, 다리! 더는 못하겠어. 부활! Hello. 마그누스 효과. 어묵?
가게 살리기 프로젝트 스타트!
크기야 뭐 어쨌든 맛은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요. 맛없어! 어묵 가게에서 나오는 이탈리아나 프랑스 퓨전 요리? 마치 회전초밥 느낌.
회전 초밥? 그게 뭔데?
어? 이 마을에 없어요? 초밥이 레일 위에서 빙글빙글. 이게 아닌데. 유레카! 무언가 알아냈을 때 한번 외쳐보세요. 너는 힘들어요. 쉽게 말해서 금방 질린다는 소리네요. 한심해. 설마! 야, 과학마을에 정을 붙여? 말도 안 돼. 난 과학 교과서만 봐도 머릿속이 멍해지는 앤데 어떡해. 그럴 수도 있죠, 뭐. 심장이 마구 두근거려. 한 대 더 맞고 싶어요? 내가 사과보다 못한 존재라니. 공이 물에 빠져버렸네. 내 입맛에는 별론데. 확실히 재료는 좋은 걸 쓴 것 같지만 각자 개성이 너무 강해서 맛이 따로 놀아요. 차라리 컵라면을 먹는 게 낫겠네요. 손가락 빼라고요!
어떠냐?
제발 손가락 좀! 이름이요? 그냥 떠돌이 소녀미실까? 엄마! 아빠! 예술이야. 아, 저한텐 너무 어렵네요. 아까 그 만화보다 더 이해가 안 가네. 왜 저렇게 격렬하게 싸우는 거지? 아저씨, 맞아요? 어디서 본 건물인데? 아니야, 좀 다른가? 알게 뭐야. 세상에 별들이 가득해. 목상도 근사했지만 역시 난 이런 게 훨씬 예뻐.
근데 힙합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왠지 미안하네. 아저씨가 먼저 잘못한 거잖아요. 나보다 어린애가 사탕 주면서 잘난 척하는 거 좀 그렇다. 고요한 밤, 고요. 굉장히 촌스런 훈련 같은데요. 그렇게들밖에 못해요. 정말 감동이에요! 유치찬란한 망상에 나까지 끼워넣지 말아요. 어? 이게 뭐지? 면이 이렇게 탱글한 건 퀴리보인 파스타인데. 근데 이게 왜 이런 데 늘어져 있지? 머리는 크고 다리는 짧아. 새끼 아침에 토스트가 빨리 구워진다면 전학생이랑 부딪히는 사고 같은 건 막을 수 있을 거야. 괜찮지 않아? 진짜 빨라. 에디슨은 항상 저렇게 일을 만드는구나. 이제 반응조차 없어요. 곰팡이 폈어요.
곰팡이?
곰팡이 때문에 오렌지에 비타민C를 못 먹겠네요. 그럼 지금부터 제26회 갈리마을 낚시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내가 이럴 줄 알았어요. 언제나 무서운 건 네 가지. 지진, 벼락, 화재, 아버지! 뭔 소린지.
따라하면 안 돼요.
어? 어떡해. 헐, 누구세요? 자기들이 먼저 놀자고 하고선. 네, 알았어요. 걸어가. 으참! 야! 빨리 달려! 공격합니다! 파이트 빅! 달고 맛있는 사과 사세요. 후르, 후르, 후르륵 마시간 애플. Hello. 저처럼 실수투성이 알바생도 할 수 있는 일거리가 있나요? 아무래도 없겠죠. 내가 잘못한 게 아니란 거죠. 그럼 부활! 치사하게 왜 이러세요? 제대로 나눠요. 밀가루만 먹긴 싫은데요. 숫자로 배불러요. 진폭이랑 속도는 전혀 다른데 언제나 똑같은 지점에서 만나네요. 엄청 우울해요. 뭐야? 아무도 없는데. 으아! 진짜네! 세상에! 진짜 괴물이다! 그 얘기가 도대체 무슨 뜻이에요? 관성의 법칙. 야!
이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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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나오란 말이야! 정신 차려요, 뉴턴! 믿을 건 당신뿐이라고요! 제발 눈 좀 뜨라고요! 네! 맞아요. 그 법칙은 바로 만유 매력! 그럼 그렇지. 갈리 아저씨, 미워요!